하이콩! 안녕하세요. 저희는 천지일보 서포터즈 팀 김주연.
정윤하입니다.
저희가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바로 천지일보 이상면 대표님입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대표님께서 구독자분들의 아주 뜨거운 사랑을 많이 받고 계신데 어떻게 이 언론인의 길을 걷게 되셨나요?
숱한 반복의 삶이죠. 뭐 약간의 얻은 것도 있다가 또 잃기도 하고, 이것은 꼭 물질적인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정신적인 것도 마찬가지고, 피폐할 대로 피폐해지기도 해보고, 이런 것을 거듭거듭 이제 반복을 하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좌우명이라고 하는 것처럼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이 자기 이 사상 속에, 자기 생각 속에 늘 잠재의식화돼 있다면은 그것이 언젠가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말과 같이 그런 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곁에 와 있는 거죠.
먼저 천지일보의 창간 배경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운명이 팔자가 아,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은 조금 옹졸한 것 같고, 어, 그래서 좀 크고 넓은 그런 이상의 그런 꿈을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항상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 천지일보라는 것을 이 지-, 지면을 통해서, 또 이 온라인을 통해서, 또 어떤 영상이면 영상을 통해서, 아, 이 세상이 미처, 어, 생각하지 못했던 거 또는 오해했던 거, 사실과 진실 위에서, 어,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계를 만드는데 자그마하게나마, 아, 좀 기여를 해보고 싶다라는 취지에서, 아, 이 신문사를, 천지일보를 만들지 않았는가.
사회 종합 일간지이면서 종교를 특화시킨 신문은 천지일보가 유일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도 탈종교화가 가속화되고 있는데 이 종교를 특화시킨 신문을 만든 것에 대한 후회는 하신 적이 없으실까요?
언론이 존재하는 이유는 독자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어떤 개인이 살아가고 사회, 국가, 인류라는 이 모든 영역에 있어서 어떤 것은 알아야 되고 어떤 것은 몰라야 된다라는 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죠. 언론이 해야 되는 것은 당연히 그 종교를, 종교라는 것을 특화시킨다기보다도 그 범주에 넣어야 되는 것이 하나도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이상하게 보는 것이 바로 이상한 것이죠. 어, 그래서 특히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이상한 그 편견 속에 우리가 살아가도 내가 편견된 가치관, 생각과 의식을 가졌다라는 것을 자기 자신들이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자체부터 깨뜨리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다음 질문입니다. 이 천지일보라는 제호 때문에 오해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이미 신천지인이라는 사실을 공개하셔서 더 그런 것 같은데, 어, 천지일보와 신천지에 대한 관계에 대한 오해에 혹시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제가 신천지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다 종교인이에요, 누구나. 각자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도 어, 종교의 자유가 분명히 있죠. 아무 사실은 뭐, 뭐 이상한 것이 아닌데 그걸 뭐 오해를 받는다 이런 표현 자체가 무엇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질문이 그렇게 나온다고 저는 봐지거든요. 저는 신앙을 하는 목적, 나아가서 좁혀서 하나님을 믿는 목적, 또 이 성경을 믿는 목적은 뭐냐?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분을 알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신앙을 하는 거예요. 이 제호가 신천지를 위해서 또는 신천지를 옹호하기 위해서 그런 제호를 사용했다, 이런 의미로 말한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것처럼 어, 이 모든 것을 다 품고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어, 정말 유익한 신문이 되겠다라는 포부가 거기에 담겨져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옛말에 이름값 한다라는 거 돼 있잖아요. 이름이 크면 그 이름값이 되겠죠.
다음 질문입니다. 천지일보 대표로 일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거나 또 보람된 일이 있으셨나요?
솔직히 참 많습니다. 어, 아까 제가 어떤 좌우명 어, 이런 것처럼 어, 그런 것을 늘 소원하고 항상 이 잠재의식 이렇게 품고 살아와서 그런지 그런 세계 속으로 제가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한 일을 진짜 저보다도 훨씬 크고 넓고 높게 이제 하시는 분이 바로 제가 몸담고 있는 그 신천지교회 대표님이시단 말이죠. 어, 평화 순방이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이 세계를 통해서 수많은 지도자와 어떤 관계자들을 만나면서 평화라는 이 한 가지의 목적을 위해서 어, 애를 쓰고 또 거기에 호응하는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이것을 다루는 않을 때 이 천지일보는 이 세상에다가 이 사실을 알릴 수 있었다는 이 자체가 자부심이고 자랑이었다. 또 한 가지가 뭐냐 하면은, 아, 아까 왜 여기에 종교를 특화시켰느냐 뭐 이렇게 질문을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는 종교뿐만 아니라 문화, 종교와 문화를 특화시켰다. 이게 정답입니다. 역사, 문화는 역사와 문화라는 것이 또 함께 어우러지는, 맞물려 있는 것이고, 그래서 문화하면 역사와 문화고, 그리고 역사와 문화는 또 이 종교를 뗄래야 뗄 수가 없고, 인류의 역사는 그 자체가 문화예요. 문화.
서포터즈 발대식 때 젊은 청년의 역할을 강조해 주셔서 너무 가-, 깊은 감명을 받았는데요. 어, 인터뷰를 보고 있는 청년들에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마인드를 한 가지 알려주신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청년, 난 이 청년을 너무 좋아해요. 청년들이 볼 때 지금 이 현 시대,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이 어떤 사회성, 어떤 국가, 아, 이런, 이런 데 있은 모든 영역에서 있어지는 일들이 청년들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이 불합리하고 못마땅할 것이다. 내가 스스로 이 어려운 난관을 헤쳐나가면서 거기서 몸소 경험하고 체험을 하면서 내가 이 세상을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라는 어떤 이런 청년의 의식, 청년의 그런 마인드를 가져보면 어떨까라는 부탁을 해봅니다. 그래서 Boys be ambitious. 우리 청년들이요, 야망을 가지라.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천지일보 대표님을 모시고 다양한 질문을 드리면서 계탄이들을 대표해서 아주 sweet한 그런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저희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영상 이렇게 끝나면 아쉽겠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다섯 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리고 있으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좋아요와 댓글로
바이콩!
바이콩!
바이콩.